모수는 어떤 존재인가요?
저한테는 나중에 어 뭐 제 아이들이 있을 때 되게 자신 있게 아빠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최고 레스토랑에서 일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
정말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
도전의 의미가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.
나쁜 줄 알지만 끊을 수 없는 그 모수는 저한테 좀 그런 것 같아요. 아, 하면 또 분명히 살도 많이 빠질 거고 건강도 안 좋아질 거고 힘들 거고 하는데 막상 또 와서 하면은 막 그, 그 아드레날린이 막 또 막 엄청 분비가 돼요.
모수 빼놓고 사실 저를 표현하는 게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이제 뭐 사람 오종일보다 모수에서 헤드 셰프 오종일이 더 설명하기 훨씬 편하고.
물음표인 것 같아요. 내일은 어떤 서비스를 해야 손님이 좀 더 만족을 하실까? 항상 좋아해 주시는데 정말 좋아해 주시는 포인트가